여러분 안녕, YYbros예요. <clears throat> 오늘은 모르스 기계를 해볼 건데 제가 이걸 어떻게 배우게 되었냐면 예전에 제가 형이랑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건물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아빠한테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게 모르스 그, 그 부호래요. 그래가지고 모르스를 배우게 됐는데 에, 나중에 뭐 어, 어디 가서 조용히 해야 할 때 형이랑 모르스로 대화할 수도 있어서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음, 한번 A, B, C, D부터 어, 어, Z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게 A예요. 그 다음 B는 아니 이, 이건 아니고요. B는 그 다음 C는 그 다음 D는 그 다음 E는 F는 G는 H는 I는 J는 K는 L은 M은 N은 이거예요. O는 이거고 P는 이거고 Q는 이거고 R은 이거예요. S는 이거고 T는 이거고 U는 이거예요. V는 W는 X는 Y는 Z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예요. 이렇게 Z, A부터 Z까지 해봤는데 에, 에, 벌써 이렇게 맞췄는데도 소, 손에 땀이 엄청 뻘뻘 흐르네요. <clears throat> 저는 이, 이게 아빠가 처음 사왔을 때 처음엔 좀 가벼울 줄 알았는데 꽤 무겁더라고요. 근데 형이랑 모르스 갖고 그냥 막 누르다 보면 꽤 재밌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
YYbros 쳐줘.
YYbros는 이거예요. 그럼 여러분 안녕.